소유야, 빠빠이. 아빠는 손도 놓고 타. 재호야, 좌회전, 좌회전. 어디야, 소유 어디 갔어? 좌회전. 어때, 아빠 잘 타지? 우. 자, 방지턱을 넘겠습니다. 방지턱 손 놓고 방지턱. 후. 자전거 혼자 가는 것 같아, 지가 혼자. 내일 모레 오십인데 자전거를 손 놓고 잘 탑니다. 자, 이렇게 탑니다, 애들하고. 소유 재호 어디 있어? 저기 있네. Hi. 다시 방지턱. 오, 소유 빠빠이. 아, 힘드네, 힘들어. 진짜 이제. 아, 지친다. 직진 코스 및 코너도 손을 놓고 탈 수 있습니다. 아, 한참 학교 다닐 때 자전거 타고 다녀갖고 자전거는 거의 달인입니다. 달인. 백 살 돼도 손 놓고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백 살 돼도. 음. 좌회전. 어이구, 휘청휘청하네. 휘청휘청해. 뭐. 재호야, 재호는 언제 이렇게 아빠처럼 손 놓고 탈 수 있는 거요? 어? 아빠는 지금까지 지금, 지금 삼 분째 지금 손을 안 잡고 타는 거요. 어? 아빠는 그 손 놓고 소유 딸 수 있겠어. 아, 아빠가 소유 따라간다. 소유 이겼습니다. 아빠가. 소유야, 재호야, 이제 가자 집에. 얼른 와. 아, 힘들어. 아, 스톱.